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입니다. 네, 오늘은 M272 엔진 3000cc와 3500cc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M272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M272 엔진, 네, 기본이 되는 모델은 V6 조상 모델이죠. 네, 그거는 M112 엔진인데요. 네, M272 조상답게 자연흡기에 V6의 피스톤 앵글각이 90도고요. 벤츠는 다 피스톤 앵글각이 90도입니다. 네, 요거 엔진 커버 벗겨보면요. 네, M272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네, 위쪽에 그 mass airflow sensor 있고요. 마그네시움 흡기 manifold 있고, 양쪽에 EGR 있고, secondary air pump 있고요. 엔진 오일 쿨러 있고요. 네, 조금 다른 거는 엔진오일 캡이 오른쪽에 있네요. 네, 그리고 다른 점은 single overhead cam이고요. SOHC죠. 스파크 플러그가 실린더당 2개 들어 있습니다. 네, 요거를 dual 흡기, dual 배기 DOHC로 업그레이드하고 배기량 키우고 엔진 냉각 방식을 전자식으로 바꾸고, 네, VVT 넣고 해서 만든 게 M272 엔진입니다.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M272 엔진은 3개 있고요. 2500cc짜리 KE25, 3000cc짜리 KE30, 3500cc KE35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네, 구조나 인프라는 다 똑같고요. 피스톤 직경과 움직임만 다릅니다. 네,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사실 M272 엔진 중에서 성능 면에서 제일 좋은 거는 KE25 2500cc 엔진입니다. 피스톤 직경과 움직임이 제일 작은 엔진입니다. 짧은 피스톤 stroke와 작은 피스톤 헤드로 엔진 고회전이 가능한 거죠. 네, 요거 M272 엔진 중에서 RPM이 제일 높게 올라가고요. 6100까지 올라갑니다. 나머지는 6000까지 올라가고요. 네, 그리고 참고로 M272 엔진에 일반유 넣으면 RPM이 5000까지 뿐이 안 올라갑니다. 네, 제가 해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228번, 네, 228번 영상 한번 보시고요. 고급유 넣으면 6000 RPM까지 올라갑니다. 네, 계속해서요. 네, 2500cc 요거는 피스톤 stroke가 68.4mm고요. 실린더 bore가 88, 네, 실린더 지름이죠. 네, 그게 8.8cm인 거죠.
네, 요거 근데 2008년까지 만들다가 단종됐고요. 요거 밸런스 샤프트 마모 현상이 있어서 미국에 소송당했고 단종됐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나온 게 M272 KE30이고요. 3000cc 엔진이죠. 엔진 코드는 M272 952. 네, 요거 저번에 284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009년도 이후에 나온 엔진은 밸런스 샤프트 기어 마모가 없는 엔진입니다. 네, KE30 3000cc 엔진은요, 피스톤 지름은 KE25와 똑같이 88mm고요. 네. 그리고 피스톤 스트로크, 네, 피스톤 스트로크가 82mm인데요. 요게 이제 KE25보다 1.4cm 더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헤드 크기는 똑같은데 스트로크, 움직이는 크기만 조금 커진 거죠. 네. 그러면서 500cc가 더 올라갔고요. 네, KE35, 네, KE35 3500cc. 요게 이제 그 M272 거의 뭐 끝판왕인데요. 네. 요거는 피스톤도 저기 더 키우고 위아래 움직임도 더 키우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엔진 폭발력도 크고 마력수도 더 높은 거죠. 네, 배기량도 KE25에 비해서 1000cc가 더 증가했고요. 3500cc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힘은 커졌는데 조금 더 시끄러워졌겠네요. 네. 네, 벤츠는요, 요 M272 엔진이 효율성도 좋고 튼튼하고 조용하니까요. 네, 요런 게 벤츠의 특성에 잘 맞으니까요. KE35 뒤에다가요, 그러니까 3500cc짜리 뒤에다가요, 네, 피스톤을 한 줄을 더 넣어서 V8 엔진도 만들었습니다. 네, 거기에 M273 엔진이죠. V8 엔진. 네, 그거를 갖다가 S클래스나 G박에 넣었고요. 네, 힘이 좋으니까요. 네, 그리고 그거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M278 엔진도 만들었고요. 네, S클래스 쿠페나 SL이나 뭐 그런 럭셔리카에 넣었고요. 그러고 나서 저기 그 M276 V6 엔진도 있는데요. 아, 이게 좀 크라이슬러랑 합병해서 만든 건데 요게 좀 고성능인데도 불구하고 좀 아픈 데가 많아서 요게 실질적으로 대가 끊겨버렸습니다. 네, 이제는 더 이상 벤츠 E클래스 이하에서는 M272 엔진 이후에 순수 벤츠 V6 엔진은 없습니다. 네, 소음이 있는 터보 엔진, 뭐 직분사 엔진, 사기통 직분사 엔진이죠. 네, 그런 직렬 엔진들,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야기가 좀 복잡하니까요. 다시 한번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출력면에서 보면은, 네, 3500cc가 3000cc보다 40마력이 높으니까요. 네, 가속이나 출발이 조금 더 좋고요. 그러니까 E350이 E300보다는 한 등급 높은 차량인 거죠.
네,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연비나 보험료나 세금 측면에서는 배기량이 적은 E300이 조금 더 유리하고요. 네. 내구성 측면에서 보면은 그 차체 스트레스가 덜 받는 E300이 조금 내구성이 더 좋겠죠. 진동이나 소음이나. 네, 소음 측면에서 보면 힘이 센 E350보다 E300이 조금 더 조용할 것 같고요. 네, 그런 거 상황에 맞춰서 본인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차이점이 있기보다는 그 각각의 장점, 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M272 사랑하시는 분들, 네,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M272 엔진 고장 없이 오래 쓰고 싶으시면 엔진 보호력 좋은 5W40 넣으시고요. 5W30이나 파워 성분 들어간 거나 에스터 성분 들어간 거 그런 거 쓰지 마시고요. 네, 제 얘기 영상 보셨으면 다 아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벤돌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TV였습니다.